미어캣 랜드.
여러분 안녕. 반려동물을 키울 때는 기본적으로 돈이 들어갑니다. 미어캣을 키울 때에도 돈이 들어가는데 오늘은 미어캣을 키우기 전 예산을 어느 정도로 잡아야 하는지 도와드리는 영상을 가져왔습니다. 자, 그럼 다들 보러 가시죠.
미어캣 랜드.
예산을 알기 전 미어캣 분양가도 알아야겠죠? 미어캣 분양가는 국내 기준 현재 80에서 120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. 암컷, 수컷의 차이는 크게 없고 개월수가 높을수록 더 낮아집니다. 다음으로 키울 때 드는 예산을 알아볼까요? 예산은 한 마리 키우는 걸 기준으로 잡았고요. 우선 크게 두 가지로 나누겠습니다. 필수사항과 선택사항. 필수사항에는 미어캣을 키울 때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넣었으며, 선택사항은 필수적이지는 않은데 키우는 환경에 맞춰 고려하면 좋은 것들을 넣었습니다. 먼저 필수사항입니다. 미어캣과 사람을 분리시켜주는 공간이 있다면 좋습니다. 없으면 사람이 없을 때 미어캣들이 위험한 물건을 만지거나 컴퓨터 뒤에 오줌을 싸거나 등의 행동을 제어할 수 없기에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전 제가 직접 제작을 하고 싶어서 아크릴과 포맥스를 이용해 제작을 했고 약 3, 40만원이 들었지만 인터넷을 뒤져보니 11만원 정도의 이런 물품들을 구매할 수 있네요. 사람도 잠자는 곳이 필요한데 미어캣도 당연히 잘 곳이 있어야겠죠? 전 미어캣이 굴을 파고 들어가서 자기 때문에 이런 침실을 구매했습니다. 거기에 이불까지 합하면 가격은 약 21,000원이네요. 겨울의 필수품입니다. 미어캣 하우스 밑에 깔아주고 그 위치의 하우스 위에 침실을 마련해주면 애들이 추운 날 안에 들어가서 안 나오더라고요. 현재 제가 이용하고 있는 사료고요. 총 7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미어캣 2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사료를 사는 주기가 2개월마다 한 번씩이거든요. 가격은 21,780원이며 한 마리를 키우신다면 4개월이 하나씩 사니까 1개월당 약 5,400원이 드는 셈이네요. 거기 들어가는 곳 아니야. 밥그릇과 물통 고를 때 팁은 최대한 무겁고 작고 안 넘어지는 걸로 고르세요. 물은 미어캣마다 급수기로 먹는 애들이 있기도 하므로 자신의 집 환경에 고려하여 넣으시면 됩니다. 애기들이 밥 먹을 때 다 튀기면서 먹으므로 쟁반 위에 밥그릇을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.
사람들도 밥만 먹고 살면 질리죠? 과일은 사람들이 먹고 있는 과일 조금씩만 잘라주면 됩니다. 밥 먹고 딸기 반 개 정도 분량만 주면 충분합니다. 닭가슴살은 현재 이걸 이용하고 있으며 이 한 개로 두 번을 먹을 분량입니다. 가격은 30개에 10,500원입니다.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우스를 반려동물 전용 소독제로 청소해줍니다. 가격은 44,000원이네요. 샴푸는 현재 이걸 이용하고 있으며 페탈과 합하면 가격은 18,000원입니다. 샤워 한 번 할 때 100원짜리 크기로만 짜줘도 충분하므로 엄청 오래 씁니다. 예방접종은 생후 2, 3개월 이후 강아지 기본 종합백신 3회, 광견병, 기생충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. 그 이후에는 1년에 한 번씩 맞추시면 되고 처음 맞을 때 가격이 정확히 다 합산하면 두 마리에 26만원 정도 들었네요. 이동장은 미어캣이 병원을 가거나 할 때 꼭 필요합니다. 현재 제가 이용하는 이동장이며 가격은 39,800원입니다. 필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총 41만 3,580원입니다. 다음으로 선택사항입니다. 방향제는 똥을 싼 후에 그 자리에 한 번씩 뿌려주시면 좋아요. 하우스 청소할 때도 뿌려주고 있답니다. 가격은 3,890원입니다. 미어캣마다 키우는 환경이 다르고 하우스도 다르기 때문에 없으셔도 되지만 전 있는 게 배변 치우기 편하더라고요. 또 모래가 있으면 애들이 똥을 밟고 여기저기 묻힌 현상도 덜 발생하고요. 두부모래랑 벤토나이트 둘 다 사용해봤는데 전 사막화가 안 나는 두부모래가 좀 더 좋았습니다. 모래는 한 봉지 기준 일주일 정도 사용하는 것 같아요. 가격은 7리터 6개 기준 두부모래 40,480원, 5kg 4개 기준 벤토나이트 33,180원이네요. 벤토나이트 사용 시나 외출 시에 똥 치우기에 용이한 봉투가 100개에 1,420원. 모래를 고르게 해주는 용도입니다. 있으면 아주 조금 편해요. 미어캣 발톱 깎으려면 엄청난 인내심이 필요합니다. 부처가 아니시라면 그냥 스크래처 하나 놔두시는 게 편합니다. 같은 거나 강아지 풀 같은 거 정말 좋아해요. 있으면 귀염뽕짝 미어캣을 보실 수 있답니다. 산책 시에 필요합니다. 집이 좁지만 않으시다면 거실을 돌아다니는 것만도 산책이 되기 때문에 선택사항에 넣었어요. 아, 햇볕을 위해 가끔 창문을 열어줍시다.
선택사항 총 84,790원으로 필수사항과 선택사항을 합하면 약 50만원 정도의 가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미어캣 키울 시 예산을 알아봤는데요. 최저가에 맞춰 구매한 건 아니기 때문에 더 돌아다니면서 본인의 집 환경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최대한 빠르게 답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